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랜만에 인벤에서 재밌는 떡밥이 돌아서 나도 한번 덥석 물어봤다. 참고로 이번 영상은 로웬 스토리에 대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로웬을 안 즐긴 윰유비 중에 스포가 싫은 사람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길 바란다. 자, 그럼 시작하겠다. 이번에 놔둔 떡밥은 바로 이것이다.
아, 군단장도 때려잡고 가디언도 때려잡는 주인공이 세이크리아한테 고전하는 게 말이 되냐고. 설정 붕괴 아니냐고.
하는 것이다. 참고로 얘기하자면 이건 정답이 없는 문제다. 누가 어떤 주장을 하든 그게 틀렸는지 맞았는지 알아볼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다. 그러므로 앞으로 내가 할 얘기 또한 그냥 하나의 뇌피셜로 생각해주길 바란다. 현재의 세이크리아가 얼마나 강한지 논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과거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과거에 세이크리아가 미쳐 날뛰어서 전쟁이 일어났고 그 전쟁이 계기가 되어 사슬 전쟁이 발발했고 그 사슬 전쟁에서 루테란 같은 에스더들이 나타났다. 세이크리아가 일으켰던 전쟁의 이름은 보튼쿨 전쟁인데 이 전쟁을 통해 세이크리아가 얻고자 했던 것은 아크다. 세이크리아가 아크를 얻기 위해 거인 도메메크를 죽이고 실린을 살해했다는 것을 알게 된 아제나는 세이크리아에 선전포고를 했고 거인족과 우마르족, 정령들은 로헨델의 편에서 싸우고 세이크리아의 편에는 대주교의 세력권에 있었던 아르테미스와 기엔, 오르파지, 꺼지지 않는 불꽃을 주겠다는 꾀임에 넘어간 슈샤이어가 있었다. 설정을 보면 아제나의 미칠 듯한 힘에 세이크리아의 연합군이 밀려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보튼쿨 전쟁 당시의 세이크리아의 힘은 그리 강하지 않았을 것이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아제나는 에스더들 중에서도 몹시 강력한 쪽에 속하고 당시의 세이크리아는 자신들이 가진 신성력 외에 아크의 힘이나 다른 힘을 전혀 쓰지 않았다는 것이다. 자, 그럼 다시 시간대를 현대로 되돌려보자. 현재의 세이크리아는 새벽의 사제들과 황혼의 사제들이 이념 갈등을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로웬 대륙의 스토리를 통해 밝혀진 걸 보면 황혼의 사제들이 본국을 장악한 걸로 보인다. 이 황혼의 사제들은 레오나트 입성할 때 아만 습격하는 것도 그렇고 남바절 스토리에서도 그렇고 황혼의 섬에서도 그렇고 이번 로웬에서도 그렇고 그냥 루페온을 섬기는 사제들이라고 하기에는 이상한 점이 몹시 많다. 그냥 사제라면 왜 굳이 각 대륙의 지도자들뿐 아니라 아크라시아를 위해 빨래를 하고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고 전단지를 돌리는 우리 주인공을 적으로 삼고 죽이려고 하겠는가?
그래서 난 여기서 두 가지의 가설을 토대로 이야기를 진행해볼까 한다. 첫 번째는 루페온의 진정한 모습을 아는 건 황혼의 사제들 뿐인데 사실 그 루페온이 이 세계의 진정한 흑막이다 하는 가설과, 두 번째는 이미 황혼의 사제들이 악마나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의 꾀임에 넘어가 지들이 인식하고 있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루페온이라는 이름하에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이다. 이 두 가지 가설 중 무엇이 맞든 상관없다. 중요한 건 이들 뒤에 신 혹은 그에 필적하는 존재가 있지 않을까 하는 점이고, 황혼의 사제들은 그들을 위해 움직이고 있는 조직이지 않을까 하는 점이다. 그리고 그들이 주인공을 죽이라는 소임을 부여한 오스피어. 오스피어의 대사를 통해 유추해보건대 황혼의 사제들은 이미 주인공이 얼마나 센지를 알고 있다. 그 상황에서 오스피어를 다이렉트로 로웬에 보냈을 정도이니 오스피어는 세이크리아 안에서도 제법 강한 놈이지 않을까 하는 게 내 추측이다. 여기서 세이크리아의 강함에 대해 얘기하기 위해 우리는 두 가지를 고려해봐야 한다. 하나는 우리가 당연하게 넘어가고 있는 신성력과 또 다른 하나는 이번 실마엘 수정처럼 황혼의 사제들이 자신들을 강화하기 위한 모종의 방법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점이다. 첫 번째는 신성력이다. 신성력은 아만이나 페데리코, 이번 로웬 등을 통해 봤다시피 실린들의 마법에 견줄 정도로 강력한 힘이다. 만약 이게 루페온에 대한 신앙심과 관련이 있는 것이라면 페이튼의 대런들 또한 어마어마한 신성력을 보유해야만 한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아크라시아에서 이러한 신성한 힘을 사용하는 것은 세이크리아의 사제들밖에 없다. 따라서 난 이 미지의 힘에 세이크리아에 대한 비밀이 숨겨져 있지 않을까 하고 추측하고 있다. 아니면 설정한 사람이 그냥
오잉! 사제니까 이유고 나발이고 당연히 신성력 쓰는 거 아님?
하면서 대충 넣은 걸 수도 있다. 두 번째는 자신들을 강화할 수 있는 모종의 수단이다. 아제나를 포함한 각 대륙의 수장들을 적으로 삼으려면 적어도 그들을 죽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쬐끔이라도 있어야만 한다. 그러나 지금까지 보여준 세이크리아, 그 중에서도 황혼의 사제들의 실력은 로웬을 제외하면 주인공 일행에 전혀 위협이 되지 않을 수준이었다. 그러나 주인공이 자신이 세운 질서를 해칠 거라 우려한 루페온이 황혼의 사제들에게 힘을 빌려주고 있다거나 카제로스나 이그아람 혹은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 등이 황혼의 사제들을 이용해서 주인공 일행을 공격하려고 할 수도 있다.
그리고 그러한 도움을 통해 드디어 주인공을 죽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황혼의 사제들이 주인공이 로웬에 간다는 정보를 듣자마자 오스피어를 로웬에 파견한 것이 아닐까 하는 게 내 추측이다. 생각해보라. 천육백십오 렙 워로드를 죽이기 위해 한손검을 파견한다면 못해도 파견되는 한손검 또한 십육 층에는 도달해 있어야 게임이 되지 않겠는가? 스토리를 짠 사람이 바보거나 세이크리아가 바보가 아닌 이상 황혼의 사제들도 나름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고 강력한 애들을 보냈음이 틀림없다. 그리고 살짝 얘기가 다르긴 하지만 주인공의 강함 중에서 가디언을 때려잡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소 생각해볼 필요가 있다. 조사관 루나 퀘스트를 한 사람이라면 알겠지만 로아 세계관에서는 주인공 외에도 현역 가디언 슬레이어가 다수 존재한다. 따라서 일반인들 중에서도 특출한 실력자들은 가디언을 때려잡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아크라시아이다. 물론 네임드급 가디언이 아니라 루메루스니 중난이 하는 찌끄레기 가디언의 경우 군단장의 발끝에도 못 미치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건 분명하나 어쨌든 세이크리아처럼 신성력을 구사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가디언을 때려잡을 수 있는 사람은 다수 존재하는 게 바로 아크라시아다. 그런 강자가 넘쳐나는 세계에서 실리안조차 함부로 대하지 못했을 정도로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세이크리아가 작정하고 키운 오스피어에게는 얼마나 많은 잠재력이 있었을지 또 얼마나 어마어마한 훈련을 받았을지가 짐작도 되지 않는다. 따라서 나는 이번 로웬에서 나온 황혼의 사제들의 경우 지금까지 나왔던 세이크리아의 사제들보다 훨씬 더 강한 존재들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렇다. 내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많은 사람들이 언급하는 것처럼 우리 주인공이 얼마나 세냐 약하냐 하는 얘기가 아니다. 시점을 바꿔서 세이크리아, 그 중에서도 황혼의 사제들이 우리가 아르테미스에서 로웬까지 넘어오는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이 강해졌을까 하는 점이다. 그걸 생각해보기 위해 꺼내든 카드가 바로 새벽이든 황혼이든 상관없이 구사하는 신성력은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 하는 점과 아제나한테 젖털린 역사가 있는 놈들이 다시금 아제나를 적으로 삼을 정도면 황혼의 사제들 역시 믿을 만한 구석이 있지 않을까 하는 점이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세이크리아가 얼마나 강할지에 대한 내 나름의 뇌피셜을 굴려봤다. 아직 세이크리아에 대해서는 밝혀진 게 별로 없는 만큼 앞으로 스토리가 더 많이 진행되어 우리가 펼쳤던 무수히 많은 뇌피셜 중 무엇이 맞을지 아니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비밀이 세이크리아에 숨겨져 있을지 다 함께 이천이십이 년을 기대해보도록 하자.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빙뽕 빙뽕 빵빵.